저기 우리 김성인 부교회장은 우리 사위가 목회를 하고 있는데 우리 사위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참 이세들이 뭐 항상 여기 네. 이세들이 항상 맨날 뭐 이세라고 해서 뭐 대접도 못 받고 그저 일만 하고 우리 사위가 10년을 사무국장을 했어요. 그래서 목회를 나가고 싶으면 뭐 교구장이 또 바뀌어가지고 또 좀 남아야 되고 남아야 되고 그래서 늘 고생만 하는 걸 봐서 우리 사위 생각이 나서 또 이번에는 좀 성장을 좀 시켜야 되겠다 싶어서 뭐 우리 여기 김성인 부교회장님의 아버지하고는 저하고 또 친한 친구입니다. 또 뭐 부탁도 있고 해서 그래 내가 보내줄게 <laughs> 해서 이제 동대문 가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 김성인 부교회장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큰 격려의 박수를 주시고, 그리고 우리 제직회에서 이제 전별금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예, 전별금을 지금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이분이 제직회에서 200만 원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니, 잠깐 꽃다발 전달하고.
네, 한 번만 더.
한번 다시 한번 찍으십시오.
집에 가서 올리려 했는데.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 와가지고요 좀 지켜봤는데요. 정말 누가 따라갈 수 없는 너무 성실하고 마음이 너무 아름답고 앞으로 목회 진짜 성공하시랍니다. 큰 축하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제 섭리적으로 요즘 이제 사무장 자체가 엄청 이제 일이 많아졌어요, 행정적으로. 그래서 이제 사토끼 식구님께서 사무장을 이제 해주시는데 사실 많이 힘드실 것입니다. 그래서 식구님들께서 저희 그동안 계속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셨던 것처럼 사토끼 식구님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훈독 말씀 참부모경 1496쪽에 16번. 기원절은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날이며 기원이 되는 날입니다. 인류 역사 이래 꼭 있었어야 하고 와야 할 날입니다. 그러나 쉽게 이런 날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천지 창조는 참사랑 때문이었습니다. 마태복음 6장 10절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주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기원절의 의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천력 1월 6일 역사적인 참부모님 성탄절 기념행사가 양방향 생중계와 피스링크 생중계에 의하여 천주사적인 기념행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는 1월 13일, 양력으로는 2월 24일 기원절 8주년 기념행사가 실시됩니다. 따라서 역사적인 기원절 8주년을 맞이함에 있어서 그 의미를 되새겨 보고자 합니다. 참부모경 1496쪽 16번에 기원절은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날이며 기원이 되는 날이다 라고 했습니다. 기원절의 그 기자는 터기자입니다. 기라는 한자의 의미는 토대를 닦는다, 기초를 세운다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원자는 어떤 원자입니다. 원자의 의미는 근본, 시초, 처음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기원절은 새하늘과 새 땅에 하늘 부모님이 구상했던 모든 토대와 기대를 구축해서 새 역사가 처음으로 출발하는 날이다 라는 뜻입니다. 왕이 나라를 세울 때 연호를 사용하고 처음 출발하는 해를 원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축년 올해는 단기 4352년이 됩니다. 단군 할아버지가 이 나라를 세우고 출발한 지가 4352년이 되는 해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금년이 2021년은 예수님을 중심한 서양 기독교 역사가 출발한 지 2021년째가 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중심한 문화권에서 전 세계적으로 서기를 공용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참부모님 중심한 새로운 기원절이 출발했기 때문에 오늘은 천일국 9년 1월 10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9년 전 천력 1월 13일 기원절이 선포되면서 참부모님 중심한 천일국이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 출발점이 기원절입니다. 기원절을 선포하신 2013년 1월 13일을 중심 삼고 하늘 부모님을 중심한 선의 역사가 출발되기 때문에 2013년이 천일국 원년입니다.
기원절은 새하늘 새 땅에 새 역사가 출범하는 시발점입니다. 그 출발점은 하늘 부모님을 중심한 참사랑의 역사가 출발함을 의미합니다. 그 이전의 인류 역사는 사탄을 중심한 역사였기에 많은 갈등과 전쟁과 싸움이 일어나게 되었고 그로 인하여 많은 장벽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2000년 전 예수님 때부터 서기가 출발했지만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영적 기독교 왕국만을 이루었습니다. 지상의 하늘 부모님 중심한 나라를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제 기원절을 중심하고 하늘 부모님이 주관하시는 새 역사가 출발하게 된 것입니다. 하늘 부모님의 참사랑을 중심한 새 역사의 출발을 의미합니다. 참부모경 1496쪽 16번에 하나님의 천지창조는 참사랑 때문이었다고 했습니다. 기원절은 하나님의 참사랑에 의한 선의 역사를 출발하는 시발점입니다. 새 시대 새 역사, 천일국의 출발점은 하늘 부모님의 참사랑을 중심한 역사의 출발입니다. 아담과 해와를 창조한 이유도 참사랑이요, 천지 창조의 동기도 참사랑입니다. 그 참사랑이 영원히 지속될 수 있는 근거지는 가정입니다. 하나님, 아담, 해와, 자녀 이렇게 사위기대를 완성하게 되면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이 완성되는 것이요, 하나님의 뜻, 즉 창조 목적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아담 해와를 창조한 목적도 바로 사위기대를 완성하는 것입니다. 그 사위기대가 완성되면 하나님의 3대 사랑이 완성되고 4대 신정권이 완성되므로 결국 12대상의 사랑을 완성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이 실체적으로 지상에 정착할 수 있는 기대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아담 해와가 타락하지 않았다면 아담 가정을 중심하고 선의 역사가 출발하게 되어 기원절이 출발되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완성한 가정을 중심하고 천일국이 출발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타락으로 말미암아 그런 선의 역사가 출발하지 못하고 사탄을 중심한 거짓 사랑의 역사가 출발하고 말았습니다. 이것을 탕감복귀하기 위하여 제2의 아담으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아담 가정에서 이루지 못했던 참사랑의 가정을 완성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12제자가 하나 되지 못함으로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인하여 또다시 모든 섭리를 사탄에게 내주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그 뜻을 이루기 위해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10절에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말씀은 오늘날 기독 성도들이 매일같이 주 기도문으로 암송하는 성구입니다.
예수님께서 영적으로 부활하시어 하늘나라에서는 영적 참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성신은 영적 참어머니로서 땅에서 역사하십니다. 예수님과 성신, 즉 영적 참부모의 역사로 오늘날의 세계적인 영적 기독교 왕국을 이루었습니다. 예수님은 지상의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 재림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재림주로 오신 독생자 참아버님과 실체성신 독생녀로 현현하신 참부모님께서는 종적 8단계와 행적 8단계를 섭리하심으로 사탄 주관권에서 하늘 주관권의 세상으로 복귀하였습니다. 참사랑으로 사탄을 자연굴복하심으로 비로소 2001년 1월 13일 하나님 왕권 즉위식을 봉헌하게 된 것입니다. 복귀 섭리 역사는 6000년 복귀 섭리 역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담으로부터 아브라함까지 2000년 상징적 동시성 시대, 아브라함으로부터 예수님까지 2000년 형상적 동시성 시대, 예수님으로부터 참부모님까지 2000년 실체적 동시성 시대의 복귀 섭리 시대를 마감하고 2001년부터 천일국의 새 시대로 넘어가는 13수의 기대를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2001년 1월 13일 하나님 왕권 즉위식을 거행한 날로부터 13년째인 2013년 1월 13일에 기원절이 선포된 것입니다. 따라서 기원절은 지금까지 사탄을 중심한 역사에서 하나님 중심한 새하늘 새 땅의 새 역사의 출발이 되는 날입니다. 인류 역사 이래 처음으로 하늘 부모님을 중심한 새나라 천일국이 출범된 것입니다. 따라서 기원절은 실제 천일국의 출발의 날이 됩니다. 섭리사적으로 보면 하늘 부모님의 탕감복귀 섭리 역사를 매듭짓는 총체적 결실의 날이요, 천주사적인 경사의 날입니다. 그러면 왜 2013년 1월 13일을 2013년 1월 13일에 기원절이 선포되었는가? 13수의 의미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참부모경 1495쪽 14번에 보면 1년 12달이 돌기 위해서는 중심이 있어야 하는데 그 12수의 중심이 13수가 됩니다. 예수님이 12 제자들의 중앙에 들어가 13수로서 핵이 되어야 하는데 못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죽었습니다. 그것을 찾아야 됩니다. 13수의 핵을 찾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원절이 2013년 1월 13일입니다. 13수를 맞춰야 됩니다. 아주 아담 가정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중심 삼고 이루려고 했던 12수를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아담 해와 자녀의 사위기대가 각 위를 중심 삼고 3대상 목적을 완성하게 되면 12대상의 사랑을 완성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 중심한 참사랑의 이상가정이 완성되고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 완성됩니다. 하나님을 중심하고 보면 13수를 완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담 가정에서의 타락으로 이 13수를 사탄에게 빼앗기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하늘 부모님의 복귀 섭리는 이 13수를 복귀해야 됩니다. 성경의 예를 살펴보면 예수님의 12제자, 모세의 12지파, 야곱의 12아들 등의 12수가 나옵니다. 중심자인 모세와 12지파가 하나 되어야 하고, 예수님을 중심하고 12제자가 하나 되어야 하고, 또 야곱을 중심하고 12아들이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적 뜻이 완성됩니다. 따라서 13수는 뜻의 완성수입니다. 예수님과 12제자가 하나 되지 못함으로 13수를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이 수를 복귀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왕권 즉위식도 2001년 1월 13일에 하게 된 것입니다. 그로부터 13년째가 된 해인 2013년 1월 13일을 기원절로 선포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기원절의 주체는 누구입니까? 참부모이십니다. 참부모로 말미암아 기원절이 선포되고 새하늘 새 땅의 새 역사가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원리강론 241쪽을 보면 타락인간이 사탄을 분립하고 타락 이전에 본연의 인간으로 복귀하려면 원죄를 벗어야만 한다. 그런데 이 원죄는 인간이 참부모로 오시는 메시아에 의해 중생 축복받지 않으면 벗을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메시아는 반드시 참부모로 오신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참부모님만이 타락인간의 원죄를 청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참부모님을 통해 축복을 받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참부모님은 영원한 절대 주체입니다. 천일국의 천자를 풀이하면 하늘과 땅 사이에 아버지 어머니 둘이 하나가 되어 참사랑을 중심한 가정을 이룬다는 뜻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부모님은 천지인 참부모가 되신 것입니다. 참부모님은 우리의 절대 주체입니다. 그 주체 앞에 절대 대상이 되어야 합니다. 참부모님께서 기원절을 선포하시고 천일국의 기원을 열어주셨습니다. 참부모역은 부모경 1498쪽 19를 보면 하늘 부모님께서 아뢰오니 국호를 천일국으로, 국화는 장미와 백합으로, 국조는 탁으로 정하였으며 천일국가와 천일국기를 제정하여 하늘 앞에 봉정하였나이다. 오늘 2013년 1월 13일을 기하여 천일국 원년을 선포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참부모님에 의해 온 인류와 세상 앞에 천일국이 만천하에 선포가 되었습니다. 2013년 1월 13일 기원절 그날에 우리가 입적 축복을 받고 천일국의 국민으로 출발했던 그 기쁨과 감격을 우리는 결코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 우리가 다짐하고 결의했던 그 결의를 우리는 다시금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우리는 기원절의 그 기쁨과 감격을 간직하고 참부모님께 감사와 찬미를 올려야 합니다. 참부모님을 자랑하고 세상에 증거해야 됩니다.
오는 2월 24일, 현역 1월 13일 기원절 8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온 정성을 다하여 기원절을 맞이해야 합니다. 전 축복가정 식구님들은 이날 피스링크에 접속하시어 기념식에 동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기원절 특별헌금 가정당 21만원 이상, 미혼성년은 12만원 이상 온 정성을 다해 헌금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축복가정과 식구님, 2세 자녀들까지 이번 HJ 천보 특별 대역사에 조상회원식과 축복식은 물론 일반 접수를 내일까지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천보 수련은 참부모님의 특별 은사를 받아서 큰 은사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사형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축복가정 모두가 신종족 메시아의 사명을 다하여 천봉원에 등재되는 자랑스러운 축복가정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봉헌 찬송 생략.